변형 유형 집중 공략. 양의 약수 중에서 특정 배수의 개수를 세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우선 약수는 소인수분해에서 각 소인수들의 약수들을 짝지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2058을 소인수분해해요. 2058 짝수니까 2로 나눠지죠. 1, 0, 2, 9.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면 3으로 나눠 떨어져요. 12니까 3으로 나눠보면 3, 4, 3. 자, 이건 7로 나눠져요. 7로 나누면 49, 또 7, 7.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3 곱하기 7의 세제곱이죠. 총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다면 각 소인수들이 가진 약수들, 이들을 짝짓는 방법의 수만큼 약수가 나오니까 2개, 각각마다 2개, 각각마다 또 4개랑 짝지을 수 있어서 총 약수의 개수는 16개 이렇게 구하죠. 그럼 이 약수들 중에서 7의 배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할까요? A의 배수의 개수는 A 하나를 제외한 것들로 만든 약수의 개수와 같다고 했어요. 그 이유는 7 하나만 따로 떼어놓고 볼게요. 그리고 이것들로 약수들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7을 딱 곱해주면 모두 7의 배수가 되겠죠. 이들로 만들 수 있는 약수들을 쭉 나열한 다음에 거기다가 모두 다 7을 곱하면 7의 배수가 되기 때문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7의 배수로 만들 수 있는 것은 7을 제외하고 이것들로만 만든 약수의 개수와 같아요. 여기는 1, 2, 2개, 3은 1, 3, 2개, 7의 제곱은 1, 7, 7의 제곱, 3개의 약수를 갖고 있으니까 그것들을 짝지어주면 12개의 약수가 생기죠. 그 12개에다가 7을 곱해주면 그 12개 모두 7의 배수가 될 거니까 7의 배수의 개수는 12개예요. 이와 같은 방법으로 6의 배수도 만들어봐요. 6의 배수는 6인 2 곱하기 3을 따로 떼어놔요. 그리고 7의 세제곱으로만 약수를 만드는 거죠. 그러면 1, 7, 7의 제곱, 7의 세제곱 이렇게 4개가 있잖아요. 이 4개에다가 다 6을 곱해주면 모두 6의 배수가 되는 거죠. 그래서 6의 배수의 개수는 4개.
12 더하기 4, 정답은 16. 이처럼 소인수분해를 한 뒤에 각 배수의 개수는 그것을 제외한 나머지들로 만든 양의 약수의 개수와 같아요.